와, 매실 따러 갈 낀게 와서 한번 따봐요.
예. 어머니, 근데 이건 어떻게 입어야 돼요, 어머니?
아하, 이리 와요.
야, 요령껏 입어.
아유, 야, 야, 아니, 야,
아, 동해 퍼뜩 서해 퍼뜩 해야지.
아니, 어머니 대단하신데요. 팔,
응, 딱 요렇게.
머리를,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하네.
아, 이렇게, 예, 아, 이렇게, 오, 예.
예, 됐어. 응.
아, 이렇게 해서 딱 끈을 쫙.
딱.
어머니,
<laughs> 밥을 너무 많이 먹나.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와, 이렇게.
어제 말씀드렸죠? 난 네가 좋아. 너도 내가 좋니?
<laughs>
<laughs>
됐다.
따자. 와, 매실 좋지.
야, 야, 이게, 와, 이렇게.
한 손에 세 개.
한 손에 세 개, 그러네.
예, 예, 세 개 다.
딱 들어오네, 이렇게.
딱 맞지.
어머니, 이거 보세요.
예? 예?
사실 여기 있는 거 따기 어렵죠?
예.
여기 보세요, 여기. 이거 어렵죠?
어.
저는 그냥 딴다고, 이거를.
<laughs> 아이고, 키가 컸어. 아이고야.
저는 이거 그냥 딴다고.
응, 응. 아이고, 잘한다.
뒤꿈치만 살짝 올리면 이거는 내가 다 따는 거야, 이거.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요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따시려고, 저 위에 있는 거. 저는 이렇게 딱 딴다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딴다고, 저는.
아이고, 잘한다.
여기 있는 거.
아이고, 잘한다. 그러니까 키 큰 사람도 필요하고, 키가 작은 사람도 필요하고, 에이.
네. 예.
다 커피를 못 작았니?
그렇죠.
<laughs> 아, 좋다. 참, 내 매실 잘 키웠지.
예, 아, 근데 매실이 진짜 이쁘다.
예, 참 좋네.
응.
매실이 너무 이쁘네. 야.
그래, 그러니까 내가
아, 어머니, 이게 꼭지가 그냥 딱 떨어지네요, 그냥.
내 한 봐봐. 이제 이게 이제 딸 때가 됐어, 그래.
그러네. 꼭지가 같이 안 나오고 꼭지가 딱 떨어져 나와요.
응.
딱 이렇게 뜨잖아요?
어머니, 이거 보세요.
봐봐요. 꼭지가 안 따라 나와요.
여기 있는 거 따기 어렵죠?
한 주먹에 세 개. 야, 이거를. 어! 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 어떡하지, 이거? 아유, 야, 아까워서 어떡해.
아, 이거 상품이 좋네.
매실 처음 보지?
그러니까요.
야, 이거 아깝게. 야, 이거 아깝게. 어? 저 매실을 감독님 사랑하나 봐.
아니, 이게 묵직해지면서 기분이 좋아진다.
나는 이렇게 사는 게 참 재밌다.
이야. 근데 이 매실 딸 때 진짜 생각을 못한 거 딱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뭐냐면은 있잖아요. 거미줄이 엄청 많아. 거미줄이 엄청 많아. 진짜로. 거미줄이 많네. 벌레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매실 따다가 기절초풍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예. 감독님 괜찮아요? 벌레 괜찮아요? 오, 용감하시네. 저도 벌레 괜찮아요. 예. 어우, 거미, 어우. 지금, 어우, 거미가 아주 그냥. 현호 형은 100% 무서워할 텐데. 현호 형 벌레 되게 싫어하는데. 현호 형은 힘들 것 같은데.
이쪽 내려와서 따도 맞네.
나는 키가 작은 게네.
네. 아, 스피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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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거 딸까요?
응,
와, 여기 좋은 거 많네. 여기 완전 한가득인데, 여기.
응. 아침 이슬한테 보석인데 이 여인이 부르면 흑해 주위 한번 재보소.
와, 진짜 색깔 진짜로 너무 이뻐. 색깔이 너무 이뻐. 야, 근데 진짜 신기하게 꼭지가 단 하나도 딸려 나오지 않고 어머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딸 때가 딱 돼 있는 거라서 꼭지가 그냥 딱 안 딸려 나오고,
응, 응,
어우, 꼭지가 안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은 꼭지 자체가 봐봐요. 이렇게 딴 것도 보잖아요. 자, 일자로 말고 좌우로 흔들면서요. 좌우로 흔들면서
너 근데 뭐하냐, 서서 지금? 아, 나 이런 애 제일 싫어. 이럴 때 말을 많은 애.
엄청 잘 따죠. 솔직히 따는 거 하나도 안 어려워. 그냥 이게 쏙 잡아당기면 똑 하고 그냥 바로 빠져요.
어머니 보셨죠? 쟤는 입으로 일해요.
똑 빠져요.
입으로. 입으로 일해.
아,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거 정보를 아셔야 되니까 저는 또 이렇게 입으로 또 설명을 해드리려고.
응. 어이, 잘했네.
예.
아, 이거는 뭐 그냥 손만 뻗으면 매실이네.
와, 묵직하네. 묵직해.
아우, 묵직하게 잘 따시네요.
아, 자, 일단 보세요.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자, 빨리 따야 돼, 빨리 따야 돼.
빨리 일로 와.
아니, 나는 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설명해 주려고.
지금 양 차이 보세요, 양 차이. 손으로, 이 몸으로 일하는 사람과 입으로 일하는 사람의 차이.
그래, 내가 한 절반 더 땄네.
아, 뭔가 든든해, 든든해.
어우, 잘 땄네. 어우.
든든해.
역시 잘 따네요. <laughs> 대박 나네.
밥값을 해야지, 밥값을.
아, 좋아요.
또 우리 이런 거에 또 경쟁심 있잖아.
그렇죠. 아, 근데 내가 아까 초반에 말을 너무 많이 했어.
입으로 일한다니까?
선생님, 잠깐만 좀 비켜주실래요? 저 이쪽 좀 딸게요.
아니, 여기 제자리예요.
아우, 이제 그만 따자. 나 먹어봐서 내가.
아우, 어머니, 와. 어머니 순식간에 갑자기 엄청 많이 따셨네, 어머니. 매실도 이게 확실히 연륜이 있다는 거죠, 매실 따기에도.
응. 이게 55년째다.
야, 이게 저희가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55년을 따셨는데.
그런 게.
그렇죠.
참, 솔직히 내 나이 24살에 이걸 시작했다.
아, 현상아, 너는 24살 때 뭐 했냐?
네. 24살 때요?
응.
노래했죠.
그래.
24살에 이걸 시작하면서.
너 왜 나는 안 물어봐?
형 24살 때 뭐 했어요?
나 금메달 땄지. 나 금메달 땄지.
그 얘기하고 싶어서 했구나, 또.
<laughs> 좀 거만해질게, 내가.
와.
<laughs> 그렇지.
형 그때가 아시안 게임?
예.
잘했다. 잘했어, 잘해.
국외선양을 하셨네요. 예.
어머니, 저 많이 땄어요?
많이 땄다. 많이 땄네.
예.
응.
묵직합니다.
응, 많이 땄어.
캥거루 된 것 같아요, 캥거루.
<laughs> 근데 내가 여기서 한마디만 하면
예.
예, 어머니.
밑바닥 인생에서 이제 그 우두머리가 딱 되면 내가 볼 때는 제일로 큰 모습이 돼야 되거든. 제일로 큰 모습. 밑에 사람들한테 어떤 모습을 대해야 되겠노?
항상 뭐 고개 숙이고.
이래고 살아야 되겠나.
예. 예.
형 아까 금메달 얘기해서 그러신 거 아니야, 또?
그네 올챙이 시절 모른다라는 말을 그래 두고 많이 하는데 내가 크면 클수록 잘나면 잘날수록 내가 잘 나갈 적에 그걸 김용만 씨한테 말했어. <clears throat> 못 날아 다소곳해라. 한발 후퇴해라.
잘못했습니다.
후퇴해라.
잘못했습니다.
<laughs>
잘못했습니다. 이제 더 겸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조건 머리를 숙이는 사람 이긴다.
예. 예.
아, 예, 어머니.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그렇게 하면 살면.
아야야야야. 아야.
끝 가자.
아니 지금 우와.
이 일제만 8kg다.
지금 얘 뭐야?
<laughs>
어머니 얘 뭐야 도대체 입으로만 얘 일한다니까.
아니, 난 또 이렇게 정보를 드리려고 또 이렇게 따면서
직접 딴 거 직접 가가라. 직접 딴 거 직접 가가라.
직접 어머니. 아, 이거 저희 직접 가져가야 돼요?
딴 거 가가고 저거는 여기 가가고.
그럼 먼저 내려가세요. 저 좀 더 따고 갈게요. <laughs> 저 좀 더 따고 갈게요.
<laughs> 우리 값비제, 우리 값비제.
예.
저 더 따고 갈게요.
저희 먼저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세요, 저.
예, 예.
안 무거우세요? 제가 들고 갈까요, 어머니?
아, 가자 그냥.
아, 다 땄다. 아, 네, 갈게요. 자, 잘한다.
오!
야, 근데 이거 밑에 지퍼 여는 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지퍼 여는 거 진짜 신기해.
그래야 이 비우제.
그 나름도 괜찮은 것만 골라서 제가 땄어요 또.
요거를 집에 가 씻으면 괜찮는데, 예?
네, 괜찮은 놈이죠. 그거 어디 파먹은 게 아니니까.
응, 응, 이런 거는 안 되지만
예.
괜찮네.
생각보다 저는 좀 약간 선별해서 땄어요. 눈썰미가 있어 내가. 생각보다 눈썰미가 굉장히 좋아요. 오, 야 이거 뭐, 이거 냉장고물인데?
자, 형 반대로 하려는데요?
높은 데로 가면.
예. 와, 근데 진짜 몸이 엄청 단단하고 몸이 엄청 좋아요. 야, 이거 봐, 몸이 엄청 좋아, 진짜로. 원래 그 등목하기 전에는 등목을 한 번에 하면 안 돼요.
야, 한 번에 해.
그러면은 놀랄 수 있어요. 사람이 이게 심장이 쪼그라들어서. 그러니까 원래 물을 이렇게 살짝 뿌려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물을 조금씩 뿌려주고 나서 이렇게 사람이 이제 물기에 조금 적응하게 만든 다음에 엄마의 손길처럼 이렇게 물을 좀 적셔주고.
야, 진짜 차가워.
아, 이거 진짜 정말이에요, 이거. 물을 좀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제 물 갈게요. 자, 이제 찬물을. 자, 이제 천천히요.
진짜 차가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어우, 야, 오. 야, 섹시해, 섹시해. 섹시해. 야, 섹시해.
야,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아, 야, 이렇게 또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아이고, 건강하시오.
야, 야, 그만.
건강하시오. 야, 이렇게 또 엄청나게 또 시원하게 이렇게 여러분들 한여름 더위 다 이겨내시고 우리 형님 이렇게 등목하시는 모습 보면서 예, 다 이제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야, 야.
멋있다, 근데 진짜 멋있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